거 여러분들 알긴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요거를 on으로 바뀔 때 insist on 뭐에 대해서 이제 뭐 주장하다 이런 말이죠. 고집한다 이런 말이니까 he 뭐 뭐 해야 된다고 그가 뭐 insist 뭐 요구했다, 주장했다 이런 말이죠. 요구 뭐 계속 고집 피우는 거예요. insist가. 그래서 이게 전치사니까 원래 이제 이게 없었다면은 이 insist on finishing this work. 그는 이 일을 끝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고집했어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근데 이제 me나 my가 없다면은 그가 이제 끝내는 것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끝내는 게 내가 끝내는 거기 때문에 이 finish에 진짜로 주어인 I를 넣어야 되죠. 이럴 때 이제 넣는 게 옛날에는 정통 영어는 my예요, my. 이 my를 써야지 이제 원래 정통 영어예요. 근데 이제 한 제가 이제 뭐 이제 한국에서 공부 이제 영어 공부를 마치고 이제 뭐 이제 회사 생활을 마치고 이제 넘어왔을 때는 뭐 거의 이제 목적격으로 많이 쓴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그때도 거기 이제 교수님한테 물어볼 때는 my가 원래 정식적으로 맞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my가 원래 문법상으로 태동했을 때 이 행위를 수식하기 위해서 써주는 거라더라고요. 그러니까 my finishing인데 finishing에 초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동명사 의미상은 my를 써야 된다. 소유격으로 써야 된다. 아, 그런 게 합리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laughs> 그러면은 이제 격식 있고 말 그대로 좀 이제 고어체 답죠. 이제 뭔가 뭐 격식 있다. 저는 그렇게 이제 문어적이다. 이제 이렇게 좀 느낌이 오고 me를 쓰게 되면 이제 우리가 쓰는 뭐 회화체, 뭐 약간 현대식의 느낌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거의 이제 me를 써요. 근데 이제 영국에서는 지금도 my를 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my를 쓰고.